수도권에 많은 비를 쏟아부었던 비구름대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밤사이 충청 지역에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일부 지역에 호우특보까지 내려져 있습니다. 대전 연결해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문은선 기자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대전 갑천변에 나와 있는데요. 밤사이 천둥 번개를 동반해 시간당 삼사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쏟아지더니 지금은 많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세종 전의에는 어제와 오늘 이틀 동안 백육십 밀리미터에 육박하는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그제 하루를 건너뛰고 이번 주 내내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에는 새벽마다 기습 폭우가 쏟아졌는데요. 대전은 이번 주 누적 강수량이 삼백칠십 밀리미터를 넘었습니다. 호우특보는 금산에만 주의보가 남아있고 모두 해제됐습니다. 세종과 천안 등 충남 일부 시군은 산사태 가능성이 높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많은 비가 쏟아지면서 조금 전부터 대전 하상도로 전 구간과 일부 천변도로, 정림동 세월교와 중보가 통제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출근길 시내버스 노선은 정상 운행되고 있습니다. 밤사이 낙뢰로 중구와 유성구 일대 신호등이 고장났다 복구됐고 유성구 진잠 네거리가 침수됐다 복구되는 등 피해도 속속 집계되고 있습니다. 지난 폭우 피해가 아직 절반도 복구되지 않은 상황에서 또다시 많은 비가 쏟아져 추가 피해가 우려됩니다. 기상청은 이번 비가 오늘 하루 충남 남부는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충남 북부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온 뒤 오후에 그칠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지난 폭우 때 도시기능이 마비됐던 대전시는 집중호우에 대비해 재난안전대책본부를 비상 이 단계로 올려 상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전에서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